안녕하십니까, 이동철입니다. 오늘 다뤄볼 것은 아이파일럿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파일럿을 사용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아이파일럿을 사용하고 싶어 하십니다. 근데 아이파일럿을 사용할 때 반드시 점검해야 될 사항들, 주의해야 될 사항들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내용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한번 가보시죠. 자, 일단 아이파일럿을 보면은 아이파일럿 이게 이 자체가 이제 아이파일럿입니다. 이것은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이제 Minn Kota 이제 립타이드 제품인데, 먼저 제 제품 소개할 때 한번 소개시켜 줬죠. 그러면은 여기 이제 크게 보면은 요게 이제 이게 헤드입니다. 헤드. 요게 헤드, 요게 이제 샤프트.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모터부, 얘 조향장치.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추진력을 가지고 있는 이제 모터부고, 여기에 그 전자기기 부품들이 들어가 있죠. 이제 여기 헤드 부분은 이제 GPS 기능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제 GPS를 송신받고 여기서 이제 전달시켜 주죠. 이제 전원선이고요. 근데 오늘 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는데, 메인보드는 이 하얀색은 이게 그 해수용입니다. 하얀색은 해수용이고 검정색은 담수용으로 나와요. 해수용과 담수용은 좀 차이가 나요. 이제 해수용은 바닷물에 좀 더 강력하게 대처할 수 있게끔 나오는 제품들이고요. 오늘 집중적으로 다뤄볼 것은 다름이 아닌 이 모터부의 프로펠러 부분입니다. 프로펠러를 한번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로펠러 보면 여기 좀 한번 좀 비춰주세요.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나사식으로 되어 있는 이 아노드입니다. 요즘은 신형들은 이제 여기 아노드 안 나오지만은 이제 과거에는 이런 아노드 제품들이 나와요. 그래서 프로펠러를 이렇게 빼면은 이런 식으로 핀이 이제 이게 요게 샤프트 핀이거든요. 이 샤프트 핀이 이게 부러집니다. 이렇게. 요게 부러지는 것은 뭐냐면은 요게 그 약해요. 이게 왜 약하냐면은 만약에 이 프로펠러가 물속에 들어가서 강한 것에 부딪혔을 때 충격을 받으면은 이 핀이 안 부러지면은 이 모터가 상해요. 그래서 그 모터를 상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핀이 부러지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핀을 이게 부러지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낚시를 갔다가 오셔가지고 반드시 그 점검을 해 주시고요. 또 낚시 가기 전에 반드시 점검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얘가 부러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겉돌아요. 겉돌으면은 분명히 아이파일럿은 작동하는데 배가 밀리게 되죠. 왜냐면 힘을 못 받으니까. 그래가지고 요 부분을 반드시 점검을 해 주시고요. 여분으로 많이 좀 사놓으세요. 저도 요번에 그 저거 뭐야, 마침 코넷무역에서 핀을 20개를 넘게 좀 구입했습니다. 전에도 한 10개 넘게 구입해 가지고 그 필드에서 이렇게 곤란을 겪는 분들에게 이제 하나씩 나눠주기도 했었거든요. 이렇게 여분으로 좀 많이 사놓으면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얘가 이제 3등분 돼 있어요. 여기 하나, 요 안에 또 하나 들어가 있어요. 여기 좀 비춰주세요. 여기 보면은 요 안에 이렇게 꽉 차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요 안에. 그렇게 하고 요 안에도 하나가 들어가 있죠. 핀이 이렇게 3등분이 딱 나요. 요 3등분 난 거를 이제 바꿔줘야 돼요. 수리해 줘야 돼요. 그러면 안에 있는 것을 기존 샤프트로 샤프트 핀으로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빼면은 여기 이제 나와요. 이렇게 나오죠. 그렇게 하고 이 안에 있는 것도 반대쪽에서, 그러니까 이쪽에서, 그러니까 요 반대쪽에서 밀면은 이런 식으로 톡 튀어나오죠. 떨어졌어요. 근데 얘를 그냥 꽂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그냥 꽂을 때는 지금 마냥 똑 부러지면 이 안에서 소금으로 인해서 고착이 돼 버려요. 그러면 망치질을 해줘야 돼요. 망치질 하게 되면은 이게 모터의 샤프트인데 얘가 휘어요. 아니면은 여기 좀 비춰주세요. 여기 요게 이제 상합니다. 그래가지고 반드시 좀 얘를 구리스를 발라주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구리스가 있죠. 구리스가 있으면 잠깐만요. 어디로 떨어졌지? 자, 하나 새로 꺼내 봅시다. 날씨가 더워요. 조금만 서 있어도 이제 막 땀이 나요. 자, 요렇게 새 제품을 갖다가 그냥 꽂으면은 여기서 소금으로 인해서 고착이 돼 가지고 나중에 망치질 해야 되는 불상사가 생기니까요. 제가 이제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낀 게 요런 구리스를 이렇게 좀 발라줘요. 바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끼죠. 껴가지고 얘를 요렇게 움직여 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를 구리스를 발라 가지고 이렇게 껴 놓으면은 얘가 고착이 안 되고 나중에 이제 뺄 때도 잘 빠지고 부러져도 아까 만약 이렇게 살짝 밀면 톡 빠져요. 그러니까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핀을 끼면 돼요. 핀을 껴가지고 여기 있는 것도 뺐죠. 빼가지고 요거를 구멍을 이렇게 맞춰 가지고 다시 이제 조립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 핀에 대한 점검은 끝난 거예요. 그렇게 하고 배터리 연결해서 들어가면 되는데, 가장 이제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이 핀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핀 부분은 항상 여분으로 좀 챙겨 가지고 넉넉하게 가지고 계세요. 저게 임시방편으로 서스 그 환봉 작은 것들을 잘라 가지고 쓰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걔는 부러지지는 않아요. 부러지지는 않는데 최초 설계할 때의 그 목적에 좀 약간 부합돼요. 왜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얘가 충격을 받을 때 제 것도 보면 이렇게 많이 이제 기스가 나 있죠. 이렇게 그 이쪽으로도 한번 좀 비춰보세요. 이쪽으로도 보면 이렇게 많이 기스가 나 있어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바닥을 친 거예요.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제 바닥을 치게 되는데, 바닥을 쳤을 때에 이 핀이 안 부러지면은 안에 있는 얘가 상하기 때문에 부러지게끔 설계됐는데, 얘를 안 부러지는 것으로 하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게 상해요. 그래서 가능하시면은 그 저도 이제 전에는 이제 예비용으로 그 환봉을 잘랐었는데 이건 아니다 싶어 가지고 코넷마린에서 그걸 사가지고 여분으로 한 20개씩 이제 갖고 다닙니다. 자, 요렇게 그 사전에 미리 점검해 준 것이 중요합니다. 하고 하나 더 다뤄봅시다. 이쪽으로 좀 와보세요. 이쪽에 와보면은 그 요게 이제 아이파일럿의 전원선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우리 집에 보통 두꺼비 집이라고 그러죠. 두꺼비 집에 이제 그 휴즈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55파운드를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요거는 이제 60A 짜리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이 과전류 배터리에서 어떤 식으로든 과전류가 들어가서 얘를 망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다 휴즈를 달아 놓은 겁니다. 근데 간혹 이것을 안 달고 이제 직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반드시 설치하셔야 돼요. 설치하셔야만이 이 비싼 장비를 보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60A 정도 자기 이제 그 아이파일럿의 저거 파운드에 비례해서 요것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5파운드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60A 짜리를 이제 사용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샤프트 핀을 이제 그 점검했습니다. 저도 이제 그 이번 주에 낚시를 가려고 하는데요. 낚시 가기 전에 이것을 사전 점검했는데 때마침 또 핀이 이제 잘 부러져 있네요. 이게 잘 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본보기를 보여줄 수 있어서 저도 좀 기쁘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핀을 좀 여분으로 가지고 다니시고요. 할 때는 꼭 이렇게 구리스 같은 거로 그 그리스로 발라 가지고 꽂아 주세요. 이런 그리스는 쓸모가 많으니까 한 통 정도 요거 해봐야 몇천 원 안 해요. 그 하나 한 통 사가지고 쓰시고요. 저런 거는 자동차 용품점에 가면은 그 자동차 그 하부 그리스 달라면 저걸 한 통을 줘요. 저건 싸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사가지고 놓으면서 트레일러 관리할 때도 좋고, 이제 보트 여러 가지 이제 들어갈 때도 좋고요. 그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한번 아이파일럿의 점검에 대해서 한번 다뤄 봤고요. 다음 기회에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철의 데이터 fishing은 계속됩니다.